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탄이란 성인이나 임금의 탄생을 말합니다. 기독교에서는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죠. 종교마다 성탄이 있습니다. 성탄은 종교의 기원을 잘 말해주고 있죠. 기독교의 성탄은 어느 종교의 성탄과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수천 년 전부터 수많은 말씀이 예언되었고 그 수많은 말씀이 예수 한 명에게 이루어졌죠. 이 말씀은 아담이 범죄한 직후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되었고 이삭과 야곱과 이스라엘로 이어졌습니다. 이스라엘 중에는 유다에게, 유다 중에는 다윗에게 약속되었으며 오실 메시아의 탄생은 다윗의 자손으로 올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성탄 3000년 전 사람이요, 다윗은 1000년 전 사람입니다. 또한 다윗과 더불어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예언이 되었는데 오실 메시아의 모습과 능력이 예언되었습니다. 선지자의 예언은 2500년 전 모세로부터 시작되었고 탄생 600년 전부터 400년 전까지 집중적으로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는 탄생 전, 탄생 후의 모습과 능력이 구약 성경을 통하여 수천 년 전부터 자세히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탄생은 많은 종교의 탄생과 현격히 차이가 나는 것이며 사람의 능력으로는 불가한 일입니다. 예수의 탄생이 탄생 후 만들어진 설화나 신화라면 예수는 만들어진 신이거나 성인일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탄생은 구약 성경이 증명하듯 수천 년 전 예언과 약속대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창조부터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므로 예수의 탄생은 창조주 하나님이 계획하고 이루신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비밀 안에서 계획되고 시행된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를 이렇게 이 세상에 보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로 사탄이 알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탄은 아담을 죄짓게 하였고 지금도 모든 사람을 죄를 짓게 해 지옥 가게 합니다. 사람을 자기 종으로 삼아 죄에서 구원받지 못하게 수단과 방법을 다하죠. 하나님은 사탄의 머리를 깨뜨릴 메시아를 보내기로 하셨습니다. 메시아가 오면 사람은 사탄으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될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 오기를 극력히 저항하는 사탄이 메시아 계획을 알지 못하도록 비밀이 하신 것입니다. 둘째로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사람은 아담 이후 죄 안에서 태어나 죄를 짓고 살다 지옥 가는 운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사해주는 약속을 하셨고 사람들은 그 약속대로 수많은 희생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사탄의 유혹과 육신의 정욕으로 수많은 희생 제사를 이행하지 못하고 여전히 지옥 가는 운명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메시아가 오면 수많은 희생제사 대신 단번에 드린 희생제사로 죄사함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새 영을 받아 죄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죄사함을 지속할 수 있게 됩니다. 메시아는 죄에 빠진 사람들을 사탄의 굴레와 죄와 사망 지옥에서 해방시킵니다. 그러므로 메시아인 예수의 탄생은 삶의 고난과 고통 속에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지옥 같은 삶을 살다 지옥 가는 절망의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이자 희망의 소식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은 세상 모든 사람이 함께 기뻐해야 할 영광의 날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여러분들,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성탄을 기뻐하고 기뻐하는 복된 삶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